워리
퍼니맨 자,
가자! 짜증날 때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호호 웃어보세요. 워리
퍼니맨 버스 타고 구름 타고
분위기 타고.
하나 둘 시작! 가슴을 쭉 펴고 나는 할 수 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빙글 빙글 빙글. 발을 구르며 나는 할 수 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쿵쿵쿵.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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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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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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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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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다. 점프를 뛰면서 나는 할 수 있다. 폴짝 폴짝 엄청 높이 폴짝. 큰 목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튼튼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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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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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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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랄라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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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다. 점프를 뛰면서 나는 할 수 있다. 폴짝 폴짝 엄청 높이 폴짝. 큰 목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튼튼튼.
재미있는 한글이
머리에 쏙쏙.
한글 박사 퍼니맨과 함께하는 신나는
한글놀이!
오늘의 한글은
비읍!
비읍.
자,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친구들 한번 만나볼까요?
네.
네, 토니팀 친구들 만나볼게요.
김강현.
김강현, 5살. 비읍이 들어가는 말 중에 비행기가 있어요. 비행기 타봤어요?
네.
우와.
비행기 언제 타봤어요?
제주도 돼요.
비행기 탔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네.
또 타고 싶어요?
네. 비행기 또 타고 싶어요.
이야, 좋았어. 다음에 비행기 타세요. 짜잔. 멋졌어. 비읍이 들어가는 말 중에 별이 있는데 반짝반짝 하늘에 있는 별 본 적 있어요?
네.
별은 낮에 떠요, 밤에 떠요?
밤에 떠요.
아, 밤에 떠요. 별님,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해볼 수 있어요?
네.
시작.
엄마, 엄마, 벌 탈출해주세요.
<laughs> 김정현인데, 정현이 혹시 지금 잠 와요? <laughs> 정현아, 정현이는 비행기 타본 적 있어요? 언제 타봤어요?
엄마 아빠랑 같이 탔어요.
같이.
우와, 엄마 아빠랑 비행기 탔을 때 어땠어요?
했어서요.
태윤이는 비읍이 들어간 말 중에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별.
별! 별이 왜 좋아요, 태윤이는?
부산에서 나갔을 때 별 봤어요.
아, 부산에 갔을 때 별을 봤어요.
네.
우와, 우리 도희는 비읍이 들어간 말 중에 어떤 말을 좋아해요?
별.
별! 별을 좋아하는구나. 하늘에서 별이 어떻게 빛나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에도 비읍이 들어가네.
지연아, 오늘 지연이 누구랑 왔을까?
엄마랑 아빠랑 오빠랑.
엄마랑 아빠랑 오빠랑 왔어요?
네.
엄마, 아빠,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사랑해요.
아, 엄마, 아빠, 오빠 너무 좋겠다. 우진이는 한글 읽을 줄 알아요?
네.
오, 그러면 비읍이 들어가는 한글 중에 좋아하는 한글이 있어요?
별.
별 좋아해요?
네.
별은 어떻게 빛나요?
반짝반짝 자주반 하늘에 지네.
와, 노래까지 불러준 우진이 너무 멋있다.
우와.
자, 우리 서윤이는 한글 읽을 줄 알아요?
아니요.
어, 아직은 못 읽어요? 오, 그러면 비읍이 들어가는 단어 중에 비행기 있는데 비행기 타봤어요?
네.
누구랑 타봤어요?
아빠랑 언니, 언니랑 엄마요.
아빠랑 언니랑 엄마랑 타봤어요? 이나가 좋아하는 한글 단어 뭐 있어요?
별.
별 좋아해요?
네.
오, 자, 그럼 우리 이나 별님한테 소원을 빌어본다면 어떤 소원을 빌고 싶어요?
그들이 가고 싶어, 별.
별님 들으셨죠? 구두 보내주세요.
자, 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
네.
자, 이번 단어는 별.
이건 뭐예요?
짜자잔! 이 글자는 무슨 글자일까요?
자, 이 글자는 뭘까요?
자, 이 글자의 그림을 들어주세요.
앞에 친구들한테 보여주세요.
앞으로 보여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보여주세요.
우와!
친구들한테 보여.
자, 우리 친구들이 들고 있는 카드가 무슨 뭐라고요?
자, 별 정답!
우와!
우와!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두 번째.
이번 단어는 배추. 자,
자, 이 글자의 그림을 찾아주세요.
지금 들고 있는 그림이 뭐라고요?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배추 정답!
<laughs> 잘한다.
내려주세요. 자, 벌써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은 뭘까?
자, 마지막 문제.
자,
이번 단어는 비행기.
그림 카드를 들어주세요.
이 글자에
자, 지금 들고 있는 그림이 뭐라고요? 하나, 둘, 셋.
비행기.
우와, 우와, 잘한다.
비행기 정답!
이야, 정말 잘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자, 도니팀 친구들 만나볼게요. 우리 이현이는 바람 알아요? 바람? 바람 불 때 무슨 소리가 났어? 어, 입으로 바람 소리 한번 내볼까?
오, 오,
시작. 와, 좀 더 센 바람.
잘한다.
오!
우와, 바람 소리가 아주 쌩쌩 나는데 좋았어.
잘한다.
채린이는 비읍이 들어가는 말 중에 바다라는 말 알아?
바다?
응, 바다. 바다에 가봤니?
응.
우와,
언제?
엄마 아빠랑 같이 가봤는데 바다한테 상어가 있어서 빨리 도망쳤어.
우와,
아, 바다에 상어가 있어서 도망쳤구나.
성유담.
예예요.
우와, 오늘 유담이 누구랑 같이 왔어요?
엄마랑.
엄마랑. 우리 유담이는 엄마 닮았어요? 아빠 닮았어요?
엄마.
아, 엄마가 정말 예쁜가 보다. 그럼 우리 엄마한테 엄마, 엄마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할 수 있어요?
엄마 너무 예뻐요. 사랑해요.
아,
아, 우리 유담이도 너무너무 예뻐요.
예뻐요.
지은아, 지은이는 비읍이 들어가는 말 중에 밥 알아요? 밥?
밥.
우리 지은이 밥 잘 먹어요? 밥 좋아해요?
오,
응.
밥 몇 그릇 먹었어요?
밥 많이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요?
와,
그러면은 우리 지은이가 좋아하는 반찬은 무슨 반찬?
계란이 좋아요.
야.
아, 계란이 좋아해서 이렇게 예쁜 노란색을 입고 왔나? 하연이는 비읍이 들어가는 말 중에 무슨 말이 제일 좋아요?
바다.
바다! 우리 하연이는 바다에 가봤어요?
네.
우와, 그럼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도 했어요?
아니요.
오.
왜요?
엄마 아빠가 바다에 들어가는 곳 아니하고 수영 안 했어요.
아이고.
아, 추운 겨울에 갔었나 보다. 엄마 아빠한테 여름에도 바다 가고 싶어요 한마디 할까?
여름에도 바다 가고 싶어요, 엄마 아빠.
아, 여름에 꼭 하연이 바다에 놀러 가세요.
<laughs>
네.
좋았어요.
자, 우리 유리는 비읍이 들어가는 단어 중에 좋아하는 단어 있어요?
배고.
배구? 오, 배구 좋아해요? 오, 배구 해봤어요?
오, 오늘 퀴즈는 자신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나 퀴즈 자신 있어요 해줄 수 있어요?
라키도 자신 있어요.
오, 자신 있대요. 태양이는 한글을 읽을 줄 아나요?
네.
그럼 좋아하는 한글 단어가 있어요? 자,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우와, 바나나 비읍 들어가. 또?
비행기.
비행기!
오호!
비행기도 비읍이 들어가지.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문제 나갑니다.
자, 보자.
이번 단어는 바람. 그림을 들어주세요.
자, 그림을 들어주세요.
맞는 그림을 들어주세요. 이렇게 들어주세요.
자, 저건 뭘까? 자, 들어볼게요.
슝! 슝슝슝!
뭐예요? 자,
자, 우리 친구들이 들고 있는 카드가 뭐죠? 하나, 둘, 셋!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바람.
바람 정답입니다.
우와!
잘했어요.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번 단어는 비누.
자, 그림 카드를 보여주세요.
가슴에 대주세요. 자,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림 카드를 보여주세요.
자, 친구들 다 같은 그림 그렸다.
우와, 우리 친구들 다 뭘 들고 있지?
자,
자, 우리 친구들이 들고 있는 카드가 뭔지 크게 말해줄래요? 하나, 둘, 셋.
셋.
오!
비누.
비누 정답!
정답입니다.
진짜 잘한다.
야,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와!
마지막 문제는 이번 단어는 배구.
자,
자, 뭘까요?
자, 이거 들어주세요.
카드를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그림을 앞으로 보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들고 있는 그림 카드가 뭐예요? 더 크게 하나, 둘,
둘, 셋.
그렇지.
배구!
잘했습니다.
우와!
잘했어요. 이야. <laughs>
가나다라마바사.
아자, 자, 가, 다, 파, 하.
다 같이 외쳐보자.
한글 셋!
한글 셋.
비읍이 들어가는 것은 뭐가 있을까?
별, 별, 별,
별, 별, 별, 별,
바람, 바람, 바람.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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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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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배추, 배추, 배추.
비누, 비누, 비누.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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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오늘 배운 재미있는 한글 단어, 우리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봐요. 안녕!
자, 짜증낼 땐 웃어보세요. 참지 말고 웃어보세요. 하하호호 웃어보세요. 워리 퍼니맨.